아, 파도, 파도 엄청 높네요, 오늘. 와. 근데 비는 안 오네요. 아, 이거 왜 돌아가 있지? 화면이? 이렇게 찍어야 되나? 앵글 제대로 됐나요? 네, 비는 안 오네요, 지금. 비는 안 오는데, 이거 지금 핸드폰을 방수 케이스에 씌웠는데도, 야, 지금 만조 계속 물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만조되면은 조금 더 파도가 심해질 것 같아요. 저기 하얀 등대는 파도가 조금 한 번씩 넘어오더라고요. 아, 설마 이 파도에 서핑하는 사람이 있을까? 저 옆에 보면은 파도 장난 아닙니다. 지금 엄청나요. 이게 지금 핸드폰으로 보면은 파도가 좀 안 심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진짜 높아요. 이거 앞에 지금 파도 오는 거 보이시죠? 엄청 높습니다, 파도가.
저기 하얀 등대가 엄청나게 높은 등대인데 다 올라오네요. 저쪽 빨간 등대도 파도가 끝까지도 올라오고. 와, 지금 앞에 파도 오는 게 진짜 높은데 이거 핸드폰으로는 실감이 안 나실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파도가 진짜 높아요, 이거. 야, 진짜 무시무시하다. 근데 생각보다 바람은 조금 약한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바람은 약한데 이따가 만조 때 되면은 아, 아마 여기 위까지도 물 올라올 것 같은데, 도로까지. 야, 만조 되면은 여기 올라오겠다, 물. 만조 되기 전에 들어가야 되겠다, 집에. <laughs> 만조 되면은 도로까지 올라오겠는데 실제로 보면 정말 무섭습니다, 파도가. 지금 육지에 계신 분들은 좀 대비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우와, 진짜 시원하게 친다. 저 하얀 등대 위까지, 하얀 등대 위까지 파도 다 올라가네요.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물 계속 들어오고 있으니까 조금 더 있으면은, 만조가 오늘 아까 봤는데 아직 한 네다섯, 네다섯 시간 정도 남은 것 같더라고요. 그때 되면은 더 쌀벌해질 것 같습니다. 지금 생각보다 바람이 막 그렇게 강하게 불지는 않아요. 세기는 한데.
그냥 비슷한 것 같은데요, 링링 때랑. 네, 어플 보니까 밑에 하나 더 생기고 있더라고요. 지금 거보다 더 크던데. 그것까지 만약에 또 올라오면은 골치 아파질 것 같은데. 윈디 어플 보면은 더 큰 거 하나 올라오더라고요. 걔가 좀 딴 데로 가야 되는데. 아, 물이 완전히 거품이네, 거품. 어떻게 위치를 다 아시지? 신기하네. 태풍호는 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. 물이 한번 뒤집어지면은 잘 된다고 하는데 안 될 때는 또 안 되더라고요. 아마 좀 지나면 더 세질 것 같기는 합니다. 이게 지금 염분이 위로 안 올라오는 게 바람이 바다 쪽으로 불고 있어요. 아마 바람이 지금 제 쪽으로 불고 있었으면은 바닷물 엄청 올라왔을 건데 바람이 지금 반대 방향으로 불어서 바다 쪽으로 불어서 부서진 파도가 다 이쪽으로 안 날라오고 반대로 날아갑니다. 아마 만조될 때쯤 되면은 여기 도로도 좀 파도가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때 되기 전에는 얼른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모슬포 하얀 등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저기 등대가 좀 많이 높은 편이거든요. 근데 벌써부터 이러면은 이따가 만조되면은 뭐 안 봐도 엄청 날 것 같은데. 구명조끼 입어봤자 무조건 죽습니다. 이런 날 빠지면은 구명조끼고 뭐고 무조건 죽어요. 살 수가 없어요. 진짜 운 좋지 않은 이상 갯바위에 부딪혀갖고 그냥 죽습니다. 이런 날. 이런 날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. 뭐 그럴 일도 없겠지만. 근데 어제, 어제 곽지에서 또 인명사고가 났더라고요. 어제 곽지에 아침에 해수욕장 들어갔다가 사람이 죽었는데, 제발 이런 날 뭐 서핑한다거나 뭐 물에 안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날 물에 들어가면은 진짜 그냥 조류에 휩쓸려 갖고 시체도 못 찾아요. 지금 제주도에서 시체를 못 찾은 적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날은 절대, 와, 이거 파도 봐라. 와, 장난 아니네. 우와, 이런 날 물에 들어가면은 진짜 그냥 미친 거죠. 중문은 가뜩이나 거기는 파도도 심한 곳인데 이런 날은 더 심할 것 같은데. 와, 핸드폰 잡고 있는 손, 손이 아프네요. 바람 때문에 핸드폰 날아가는 거 막고 있었더니 손이 아프네요, 손이. 아, 엄청나다. 바다 색깔이 완전 그냥 커피 색깔입니다. 바닥이 다 뒤집어져 갖고 커피 색깔이네, 바다가. 제가 올해 초에 저기 화순항 옆에 갔다가, 태풍 후에 화순항 옆에 갔다가 자바리, 표준명은 자바리인데 다금바리라고 보통 많이 부르는 그놈, 그 녀석 주워오는 아저씨를 봤습니다. 근데 크기가 거의 일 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 조금만 더 일찍 갔으면 제가 주웠을 텐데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리고 일월, 일월 초였는데, 아, 진짜 그 목숨도 붙어있고 그거 주웠으면은 대박이었는데.
네, 용오름이나 그런 건 없습니다. 뭐 용오름 그런 건 하나도 안 보여요. 제주도에 인어공주 없습니다. <laughs> 인어공주는 절대 없어요. <laughs> 한 번도 못 봤어요, 인어공주. 마라도는 제가 며칠 전에 민박집 사장님한테 전화 한번 드려봤는데 포인트마다 사람이 너무 많다 그래가지고 안 갔습니다. 저는 고기가 아무리 잘 나와도 사람 많은 곳은 잘 안 가는 편이에요. 그런 데 가서 낚시하면은 좀 스트레스를 받, 받을 수가 있어갖고 좀 편하게 낚시하는 거를 즐기는 편입니다. 고기가 안 나오더라도 사람 너무 많으면은 막 원줄 엉키고 막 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. 폭력배님 이런 날 들어갔다가 정말 큰일 납니다. <laughs> 바로 그냥 파도에 빨려 들어가갖고. 와, 추자도는 제가 일정을 잡을 때마다 날씨가 안 좋아져서 원래 이번에, 이번 달에도 추자도를 한번 갈라 그랬는데 일정을 잡아놨다가 날씨가 안 좋아져서 또 취소가 됐어요. 그래서 추자도를 못 갔습니다. 추자도는 진짜 저랑 안 맞는 섬인 것 같아요. 일정을 잡을 때마다 이러더라고요. 저는 어렸을 때 산타 할아버지 믿었습니다. 저는. 이야, 파도 진짜 시원하게 친다. 내 추자도는 원래 예전부터 그 섬들이, 부속섬들이 낚시금지 구역인 곳들이 좀 있었는데 원래 그게 예전부터였는데 이제 화-, 좀 화두가 된 거죠. 그 통영에서, 통영에 있는 분이 어떤 분이 거기가 묶이면서 추자도는 왜 들어가냐 라고 신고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추자도도 그게 이번에 화제가 돼갖고 원래 지금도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들어가서 낚시 다 하시죠. 예를 들어서 관탈도나 이런 데도 원래 들어가면 안 됩니다. 근데 지금 다 들어가서 낚시하시는데 뭐 딱히 막 해경에서 막 그렇게 잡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는 거 보면.
와, 하얀 등대 저거 난간, 저거 태풍 올 때마다 하얀 등대 난간이 다 부서졌었는데 이번에는 어떨지 모르겠네요. 저기 난간이 쫙 있는데 저게 태풍 올 때마다 다 부서져가고 재공사하고 재공사하고 그랬었는데 아직까지는 난간이 제대로 붙어 있네요. 이번에 공사를 확실하게 했는지 지금 물은 계속 넘어오면서 난간을 때리고 있는데 난간이 지금 보면은 뭐 떨어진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. 난간이 다 제대로 붙어 있네요. 이번, 이번에 공사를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. 파도가 근데 점점 약해지네. 아닌가? 아, 이게 핸드폰으로 봐서 그러네요. 실제로 보니까 또 크네. 확실히 핸드폰으로 보는 거랑 실제 눈으로 보는 거랑 많이 다릅니다. 아, 지금 차 안에 있어요. 여기 만조 때쯤 되면은 여기 도로도 물이 올라올 것 같아 갖고 만조가 네 시간인가 다섯 시간인가 그 후로 알고 있는데 그 전에는 여기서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은 뭐 여기 절대 안 올라올 정도로만 파도가 치고 있어 갖고 나와 있는데 만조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빨간 등대도 파도가 안 올라가네. 아까는 막 올라가더니. 아, 차 시동 안 걸리면 큰일 납니다. 그래야겠네. 예, 이게 또 공회전을 너무 오래 하면 안 돼가지고. 아, 근데 바람은 생각보다 바람은 많이 안 부는, 아닌가? 아, 많이 부는구나. 밖에는. 밖에는 많이 부네요. 와, 파도 시원하다. 이게 바람이 제가 지금 차가, 차가 바람을 막아주고 있어서 몰랐는데 바람 많이 부네요.
아, 여기는 뭐 그렇게 위험하지, 위험한 장소는 아니라서 물 들어오기 전에만 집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날아다니는 것도 없고, 오히려 링링 때는 막 여기 가로등, 저 나왔을 때 가로등 쓰러진 것도 많았고 그랬었는데, 어, 이번에는 뭐 가로등도 다 멀쩡하고 이정표 같은 것도 다 붙어 있더라고요. 그전에는 엄청나게 쓰러져 있고 막 부서지고 해갖고. 근데 아직 태풍이 안 끝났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, 아직. 아, 이거 돌담에다가 시멘트 엄청 발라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. 여기는 지금 다 시멘트로 발라놨네요. 돌담 이거. 아주 촘촘하게 다 시멘트로 발라놨습니다. 바다가 진짜 제대로 뒤집혔네요. 지금 완전 커피네요, 커피. 여기도 좀 수위가 차면은 차도, 차도 다니지 못하게 좀 통제를 할지는 모르겠는데 수위가 차면 파도가 올라올 것 같긴 한데, 이런 날 입수하면은 떠밀려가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밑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. 파도에 그냥 잠겨가지고. 아, 저기 하얀 등대 지금 넘어오는 거 보이시죠? 하얀 등대가 제가 최근에 낚시 영상 올렸던 곳인데 저기가 높은 곳인데도 다 넘어오네, 파도가. 큐큐님 괜찮습니다. 제가 위험, 저는 겁쟁이기 때문에 위험할 때 되면은, 위험할 때 되면은이 아니지, 조금이라도 위험한 낌새가 보이면 바로 철수합니다, 저는.
이게 지금 그렇게까지 막 앞으로 올라오진 않아요. 파도가 한참 앞쪽에서 좀 멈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제 옆으로 차도 많이 다니고 있어요. 지금 여기 버스도 다 다니고 있고, 운진항이 버스 정류장인데, 아 정류장이 아니고 종점인데 버스들도 다 다니고 있습니다. 제 옆으로. 위험했으면 아마 해경에서 벌써 버스도 못 다니게 막았겠죠, 이 도로로. 저기 보시면은 버스 버스 오고 있습니다. 버스. 비는 아예 지금 비는 그쳤어요. 비는 아예 오지 않고 있습니다. 비는 내리지 않고 있어요, 지금. 아예 한 방울도 안 오고 있습니다, 지금 비는. 지금 육지에 계신 분들은 대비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여기서 수영하면 바로 즉사입니다, 즉사. 절대 수영하시면 안 돼요. 어제도 인명사고 났습니다. 어제 오전에 태풍이 아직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인명사고가 났어요. 이런 날은 물에다가 발 조금이라도 담그면 안 됩니다. 태풍이 지금 시작도 안 한 건가요? 그러면은 장난 아닐 것 같은데. 어우씨. 이제 슬슬 물이 들어오는 것 같네요.
위력이 이 정도라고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도 대비 잘 하시고요. 육지에 계신 분들도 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아무 피해 없이 그냥 무사히 지나갔으면 좋겠네요. 야, 세 시에 상륙이면은 아직도 시간이 남았네. 그쵸, 파도가 무서운 게 파도가 올 때 쭉 빨려 들어갑니다. 특히 너울도 그렇고 진짜 조심해야죠. 파도가 점점 더 높아지는 것 같은데. 어우, 파도가 아까보다 높아지네. 아, 이건 진짜 큰데 파도? 어우, 이제 조금 위험하, 위험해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보여드리고, 비까지, 비까지 이제 올라 그러네요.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이따가 좀 안전한 장소에서 또 보여드릴 수 있으면은 상황이 어떤지 한번 켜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파도가 좀 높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물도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동네에 사시는 분들도 이쪽 운진항 모슬포 이쪽 도로는 지나가지 마시고, 그리고 운진항에서 송악산 가는 길 그쪽은 지금 경찰이 통제 중입니다. 그쪽 물이, 도로가 지금 물이 다 침수돼 갖고 차가 지나갈 수가 없이 물이 차 있어서 운진항부터 송, 송악산 그쪽 길은 지금 통제 중이니까 그쪽으로는 지나가지 마시고요. 일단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 상황을 보여드리고 끄도록 하겠습니다.